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열왕기상 십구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가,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 통해서 일어나 먹으라, 일어나 먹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갈멜산에서의 통쾌한 재판이 끝이 나고 이스라엘 땅에는 비로소 비가 내립니다. 막혔던 체증이 싹 내려가듯이 모든 문제가 하나하나 해결이 됩니다. 더욱이 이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자신을 통해서 하셨다라는 사실에 엘리야의 심령의 상태도 최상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합 왕이 자신의 말에 이제 호의적으로 반응합니다. 하늘 아래 최고의 권세자가 선지자의 말에 동조하는 듯한 자세를 보임으로써 이제 이스라엘에는 영적인 봄날이 찾아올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엘리야 앞에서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자기의 마음 상태를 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야와 함께하는 이 자리만 피하게 되면 빨리 가서 그의 아내 이세벨에게 이 모든 상황을 일러 바칠 심산이었습니다. 사실 아합은 이세벨의 치맛자락이 아니라 여호와의 은혜의 날개 아래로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이 부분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합이 자신의 말에 고분고분한 것에 그만 아합이 이제 비로소 여호와께 돌아왔겠거니 하고 속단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아합은 실상은 가문 대대로 내려온 불신앙의 기류와 이방 여인과 한 배를 탔던 그의 운명이 쉽게 바로 잡혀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의 구절에서 모든이라는 말이 원문에 보면 세 번 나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동일한 말이 두 번 이상 나오면 강조하는 것이고 세 번이 나오면 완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아합은 그가 갈멜산에서 보았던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의 언어에는 여호와가 계시지 않습니다. 그냥 인간 엘리야가 가해자로서 이 모든 사건을 저질렀다라는 뉘앙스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이 모든 일의 원흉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니까? 아합이 엘리야를 처음 만났을 때에 열왕기상 십팔 장 십칠 절에 보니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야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반대로 엘리야는 십팔 절에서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둘 간의 갈멜산에서의 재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까지 엘리야는 삼 년 반을 기다려왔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무장하고 이스라엘 땅에 섰습니다. 죽은 아이도 살아나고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놀라운 일도 눈앞에서 목도하면서 이제 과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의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면 안 될, 하나님이면 안 될 것이 없다, 거칠 것이 없다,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이 이와 같이 완고하다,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결코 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엘리야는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그는 순식간에 무력감에 빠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무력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첫 번째가 두려움입니다. 본문 삼 절에 보시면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라고 말합니다. 이세벨이 실제 이스라엘의 안방 마님이었던 셈입니다. 아합은 바지 사장이었을 뿐입니다. 정말 악의 챔피언은 이세벨이었는데 이세벨로부터 사신이 와서 선전포고를 합니다. 이 절에 보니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너 거기 꼼짝 말고 있어라 라는 말입니다. 내가 너 있는 곳으로 쫓아갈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너 그대로 있어라 라고 협박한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엘리야가 도망을 가게 됩니다. 대화가 전혀 통하지 않는 상대이기 때문입니다. 맞닥뜨리면 바로 끌려나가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의 원한을 자기 온몸에다가 쏟아 부을 것 같았습니다. 엘리야는 두려웠기 때문에 그 자리를 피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엘리야는 힘겨움으로 인해서 무력감에 빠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을 보니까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라고 말합니다. 넉넉하오니라는 이 말이 많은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풍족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충분히 갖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전체 문맥상에서 이해할 때 엘리야의 지금의 상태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할 것 다 해본 사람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다 했는데 안 됩니다. 차라리 저를 죽이세요 라는 말로 자신의 힘겨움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력해질 때가 바로 이러한 때 아니겠습니까? 백방으로 수고하고 방법을 모색하고 발에 불이 나도록 뛰어다녀본들 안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자포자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시돈의 사르밧 과부를 엘리야가 처음 만났을 때에 그녀가 갖고 있던 심정이 어쩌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마음과 같지 않았을까? 엘리야가 그 순간 공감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늘이 비를 내리지 않고 갖고 있는 식량은 없고 어디 가서 구걸을 해올 수도 없는 노릇이고 자식은 사랑하는데 홀로 남겨둘 수는 없고 이 궁리 저 궁리 다 해보다가 결국 같이 죽는 길밖에 다른 어떤 것을 선택할 수 없었던 그 여인처럼 엘리야도 나에게는 이제 방법이 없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힘겨움 가운데 자포자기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엘리야는 자신의 초라함을 보면서 무력감에 빠집니다. 사절을 보니까 나는 내 조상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껏 내심 사역을 잘한다고 여기면서 왔을 텐데 고작 주어진 것은 한 사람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자신의 처지를 보면서 육십만 민족을 이끌었던 모세보다도 또한 육십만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을 하나로 통합시켰던 여호수아보다도 다윗 왕의 마음을 돌이켜서 이스라엘을 제대로 서게 만들었던 그 나단 선지자보다도 자기는 백성들에게도 왕에게도 말씀의 능력을 전혀 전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자책하면서 무력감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스스로 내가 선지자가 맞나 싶은 자괴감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엘리야가 정말 우리와 같은 성정을 지닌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야고보 사도가 유달리 엘리야의 성정이 우리와 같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그러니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바로 모든 인간은 이와 같은 상황이 되면 너나 할 것 없이 무력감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열심을 다하여 수고했는데도 모욕을 받는다면 나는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최선을 다했는데 만족스러운 결과가 주어지지 않고 사람들은 전부 내가 무능해서 그런 것이라는 눈으로 내 탓만 하고 있는데 어느 누가 그래도 잘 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보면 내가 이 길이 아닌가 보다. 내가 소명이 아닌가 보다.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아온 것 같다. 다시 돌아갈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으니까 여기서 극단적인 길로 나아가야 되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이 충분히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엘리야가 바로 이와 같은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이러한 못나고 연약해 보이는 모든 모습들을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은 만사가 고난의 연속이요 그 고난 앞에서 어찌해 볼 수 없는 연약함만을 하소할 수, 하소할 수밖에 없는, 하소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것을 여호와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야곱도 그의 인생을 가리켜서 험악한 세월을 보냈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는 것 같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예레미야도 자기가 태어난 날에 빛을 보지 않았으면 차라리 좋았을 것을 말할 정도로 우리는 참으로 쉽게 무력감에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가리켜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인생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쉽게 무너지고 무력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 것을 아시기에, 하나님은 그것이 우리들의 본 모습인 것을 아시기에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일으켜 주시는데 어떻게 일으켜 주십니까? 첫째로 육체의 온전함을 갖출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어나서 먹으라 라고 합니다. 사 절에 보시면 광야로 들어갔던 엘리야입니다. 광야에 무슨 먹을 것이 있겠습니까? 로뎀나무, 빈약한 나무 그늘 아래서 죽기를 간구하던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먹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체가 힘이 들면 만사가 귀찮아지고 모든 일이 힘이 들게 여겨질 뿐입니다. 육체가 힘들면 입술이 원망과 불편을, 불평을 쉽게 만들어 내곤 합니다. 힘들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육체의 처지를 불쌍히 여기시고 돌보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는 따스한 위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 그를 어루만졌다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접촉한 것입니다. 따스한 온기를 느끼게 해준 것입니다. 안아준 것입니다. 엘리야가 자기 혼자 죽도록 고생한 것 같았는데 이렇게 기댈 수 있는 대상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함께 해주는 누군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알아주고 나의 처지를 이해해주는, 그래서 내 주변에는 나를 모욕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붙잡아주고 세워주고 함께하는 그러한 이들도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무력해진, 무력해진 마음의 상태를 가장 강력하게 붙들어 줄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껏 엘리야는 그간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자기의 행로를 이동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가고 있는 도망의 길은 누구의 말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까? 일 차적으로는 이세벨의 협박했던 말 때문이고, 이 차적으로는 이 모든 상황과 환경을 보면서 자기의 판단을 따라 자기의 결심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움직여오던 그의 모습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하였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는 비로소 그 능력의 반석 가운데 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힘들어하십니까? 스스로의 힘으로 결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운 일들과 벅찬 일들로 인해서 힘겨워하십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의 근원이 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처지를 아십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다시금 그 말씀에 의지하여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등 뒤에서 잔잔한 미소로 나를 잡아주시면서 말씀을 주십니다. 일어나 걸어라. 여호와의 이 능력 있는 말씀에 힘을 얻어서 일어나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하며 우리에게 당면한 모든 문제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결받는 기쁨들이 넘쳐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우리의 처지를 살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주시고 우리 하는 모든 일에 힘과 지혜를 공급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확진자가 최고조에 달할 것이라는 소식에 두려움 속에서 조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주 백성들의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어린 자녀들이 코로나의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사랑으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러시아의 잘못된 선택에 온 세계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냉전 체제가 만들어지지 않게 하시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민족의 주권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평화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온 세계 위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민족의 지도자를 선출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고 하늘의 뜻을 받들 수 있는 지도자로 세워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 다시금 이 땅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보살피며 살필 수 있는 그러한 민족으로 다시금 일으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모든 삶을 주님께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